여기에 넣게.
너요?
양파 반 잘라야 돼. 오케이.
잘랐어요.
됐어.
아, 이건 조금 조금씩 더 자르게.
국물이 좀 더 나오게.
아.
일단 거기다 이거 집어넣고.
네.
그리고 야, 진짜 살림 잘하고 있어 보니까 어떻게 뚝딱뚝딱 이렇게 한대?
저요? 좋아해요.
잠시만. 요거.
이 두 개는 내일 쓴다고?
요거 두 개만.
된장을 수육 삶을 때 비린내 안 나게. 야, 수육 기가 막히게 희한한 맛 나오겠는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나보다 더 털털이야.
아유, 아닙니다, 선배님. 버섯이랑.
내가 특별히 부탁했어.
그거 뭐예요, 선배님?
고기라는데? 뭐야 이거? 아, 형 이거 미역이네?
미역!
뭐야 이거? 아, 형 이거 미역이네?
미역! 우와. 와.
쌈 싸 먹을 때 된장에다가 오늘 가져온 거 이렇게 해서 잘라서 있다가 숙채 쌈으로 먹으면 돼.
와. 와, 이거 쌈이에요, 선배님?
아, 쌈. 요거 맛있거든. 미역.
와, 진짜 봐봐, 선배님. 아, 그래서 양배추가 왔구나.
내가 좋아하는 거야. 네. 고기 좀부터 고기.
와, 식재료 제 대박이다. 콧등살 난리 났다. 부위별로 왔어, 선배님. 부위별로.
아, 보이면.
형 여기 도축업자들이 너무 맛있어서 팔지 않고 뒷문으로 몰래 빼돌려 먹는데요.
요게.
예.
이게 그런 거야.
빼돌려 먹는다는.
와.
우리가 보통 보쌈이라 뭐 한 부위 많이 하잖아.
예, 그쵸.
근데 오늘 여러 부위로 해서 골고루 한번 먹어보게.
예.
아.
보쌈을 이렇게 먹는 적은 없겠다.
없지? 나도 없어.
이거 완전 별미일 것 같은데?
이거 완전.
두항정살?
두항정살.
항정살 원래 구워 먹는 거 아니에요?
구워 먹는 거지. 확실히 이게 특수 부위들이라.
콧등살 난리 났다. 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천겹살.
이거만 가져가 나가서.
저 주세요. 네. 저 주세요, 저 주세요.
게스트는 움직이는 거 아니야. 손 하나 깠다가.
아니, 아니, 저 주세요.
아이고 허리야.
<laughs>
미역 씻어야지. 미역 씻어서 어디다.
누나가 할까? 누나가 짜서 줄게. 짜서 주지.
짜서?
너 거기서 잘라.
잘라?
잘라야지.
저기
네.
저 타월 휴지 한 장만 줘봐봐.
치킨 타월? 어, 치킨.
땀이 눈에 들어가.
뭐라고 해야 되나?
응?
땀이 눈에 들어가.
뭐라고 해야 되나?
응? 치킨 타월.
치킨 타올이요? 키친 타올 아니고 치킨 타올이요?
치킨. 치킨 나도.
야, 야. 야, 야. 지금 게스트한테 지금.
아, 죄송합니다.
어? 우리 어렸을 때 다 이렇게. 어렸을 때 다 치킨 타올이라고 했었어 다.
선배님,
어?
요즘 바뀌어서 그러지. 어렸을 때 다 치킨 타올이라고 했었어 다.
어?
요즘 바뀌어서 그러지.
도 달아요.
아니야.
뭐나?
에? 아니 지금 치킨 타올이라고 그랬다고 뭐라 그래갖고 내가 우리 어렸을 때 다 그렇게 말했다 그런 거예요.
선배님.
너 진짜
선배님.
<laughs> 아니야.
진짜 너 성격 안 바뀐다.
아니에요. 야, 진짜 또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아, 선배님 왜 이렇게 웃겨. 이거 반을 자를까?
에, 내가 칼로. 와우. 잘하네요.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응. 공장식 어떤 그런.
지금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먹을 줄 알았어, 나. <laughs> 누나가 먹을 줄 알았어, 나. <laughs> 누나가 따로 이렇게 하자마자 아, 먹겠구나.
야, 바다의 맛이야. 여기 끊어서 너 먹어봐. 그지? 짭조름하니.
반찬 해 먹고 싶다.
어, 진짜. 근데 이거는 속이 편할 수밖에 없겠다.
엄마하고.
야. 오, 뜨거.
젓갈 살짝 담아놓을까? 따라라라라라. 와, 씨. 우와. 오늘의 메인이 젓갈이야. 아, 게다가 우리는 새우젓이 물려 8년짜리.
야. 야, 이 젓갈에만 밥 먹어도 기가 막히겠다.
그니까요.
소듈에.
이거 삶아야죠. 형, 이거 씻어서 삶아야 돼요?
씻어서 삶아야지. 야. 야, 기가 막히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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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씨. 제가 건질게요, 선배님.
자, 이런 식이 아니야, 나. 잠깐만. 게스트는 움직이는 거 아니라고 내가.
아유, 선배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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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에헤이, 참 괜찮다니까.
이거, 아유, 아유, 괜찮아요.
아이, 줘봐. 아이고, 참나.
이거 건지는 건 제가 할게요.
에헤이, 참.
큰일 하세요, 가서, 선배님. 가서.
없어. <laughs> 잠깐만.
<laughs> 진짜 이거 맛있겠는데요? 이거 완전 별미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삶으니까
뒷고기를 이렇게 먹는 거는 잘 안 먹잖아요.
된 거야. 고기 떠.
우와.
와. 야.
아우, 세상에. 부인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어떡할 거야.
좀 이거 하나만 드셔보세요. 뜨거울 텐데.
와.
어때요, 선배님? 난리 난리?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어. 껍질이 있어서 쫄쫄해서 완전.
좋네요.
와, 이거 예술이다. 삶으니까. 야, 저기다 삶은 건데. 자, 박정아 먹어봐. 뜨거워. 먹어봐. 이거 양념 아무것도 안 하고 저기서만 끓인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거 안 느끼하고 너무 괜찮은데?
형, 겁나 맛있네.
진짜 맛있지?
기가 막히네, 선배님.
기가 막히지 또. 자, 그러면 이거를 일단 놔두고, 오케이, 됐어, 됐어.
아싸, 선배님. 네. 오케이, 오케이.
고기 또 있네. 야,
진짜 이거 맛있겠는데요? 이거 완전 별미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삶으니까 이렇게 잘 안 먹지, 사실은.
뒷고기를 이렇게 먹는 거는 잘 안 먹잖아요. 이건 부위별로 좀 나눠서 플레이팅을 해야겠다, 선배님. 그죠?
아, 우리 집 다 있어, 우리. 전부 다 있어.
기막히다, 기막혀.
이게 항정.
항정살 삶아서 처음 먹어봐.
나도.
아우, 세상에. 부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어떡할 거야.
선배님, 이거 보세요. 선배님, 이거 보세요.
야, 진짜 끝내준다.
이런 거 이쁘게.
이거에다가 아까 그 젓갈에다가
아유, 이 사람아.
그렇지. 말해 뭐해.
진짜 뺨때기 맞지, 뺨때기.
야, 진짜 맛있겠다.
뺨, 진짜 뺨. 와, 근데 이게 부위가 진짜 예술이다, 선배님. 이거 뒷고기 이런 건 진짜 받기도 힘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구워 먹으면 이 맛을 못 느껴.
그렇지.
구워 먹으면 타고 기름맛 나오고 특수부위라.
기름 맛이지, 뭐, 기름 맛.
이야. 자,
고추까지 아주 그냥.
이야, 정말 이 한상 차림. 우와, 우와, 놀랍다. 뜨겁다. 자, 찬물 한번 헹궈.
와, 이거 진짜 할머니가 맨날 해주시던 그건데. 그냥 어릴 때 입맛이 어디 안 가나 봐요.
맞아.
어릴 때 먹었던 거.
그러니까 대부분이 엄마 입맛, 엄마 입맛 하는 게 그런 거거든.
아우, 예뻐라. 포슬포슬.
이거 딱 가자.
아유.
와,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와.
진짜, 와. 우와, 씨. 이건 말이 안 된다, 선배님.
와, 이거
아, 자,
자.
너무 맛있을 것
먹어보자. 야, 진짜 뭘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건 막.
이거 완전 별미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삶으니까.
뒷고기를 이렇게 먹는 거는 잘 안 먹잖아요.
아,
진짜 말이 안 되네요, 선배님.
같아. 근데 형, 이게 먹기
젓갈, 젓갈. 어?
젓갈, 젓갈.
전에 형 송이버섯을
어. 자,
그렇죠, 선배님.
하나씩을 딱 먹어.
송이버섯. 자, 이거 소금장에서만 딱 찍어서 올해 첫 송이 한번 먹어보자. 자, 드셔보세요. 항상 게스트
양쪽에
두 분이 다.
위주로, 게스트 위주.
하나씩 있어.
<laughs> 예.
자, 막동아 일로 와. 너도 어쨌든 오늘은 절반은 게스트다. 드셔보세요. 눈치 보지 마.
선배님, 어찌 장유유서라 하였는데.
아니야, 오늘은 아니.
선배님, 어찌 장유유서라 하였는데.
아니야, 오늘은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건 아니야.
저희부터 손을 대겠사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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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좀 하지 마.
선배님.
아, 우리 집에서는 이걸로 무말랭이처럼 해 먹어. 너무 많이 먹어, 평소에.
<laughs> 그럴 수 없사옵니다.
자. 아, 자, 그러면 내가 나눠줄게.
송이만큼은.
자, 희원이 제일 적은 거.
네.
아, 게스트 제일 큰 거.
저 원래 자연산 송이 안 먹거든요.
자,
감사합니다.
자, 먹어봅시다. 대영아, 고맙다. 잘 먹을게.
와. 잘 먹겠습니다.
자, 향을 일단 맡고.
이거.
처음 먹어봐.
향을 맡게 되네.
향이.
아니, 이태리에는 트러플이 있다면 우리나라는 이게 있는 거야.
그치, 송이지.
아, 송이가 있는 거야.
어때?
자연산 송이라 흙이 있네.
그건 <laughs> 제가 잘 못 씻어서.
어?
아, 저도.
그러니까 너무 자연산이라.
이거 끝에 여기를 선배님. 이게 아까워가지고 띄질 않았거든요.
아니야. 원래 산삼 같은 건 흑채 먹는 거잖아.
<laughs>
아니 진짜 그렇잖아. 산삼 같은 거 흑채 먹는.
근데 여기에 B12가 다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산삼 같은 거 원래 흑채 먹어.
그래서 이거를
이 자연산 송이로 입 안에 향을 한번 싹 돌린 다음에 그런 이제 음식을 먹어야지. 자, 아! 미안해, 자꾸 끌어서. 아까 내가 얘기했던 우리 동네에서 만든 그 어리굴젓.
아,
내 동네에서 정말 유명한 보쌈집이 있는데 거기에 어리굴젓. 아, 그래서 사실은
어리굴젓 참기름 쫙 해가지고 탁 먹으면 그것만 있어도 돼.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것만 있어도 돼. 밥으랑.
그 집에서 내가 사왔어, 진짜로. 내가 사랑하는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사온.
아,
덜어 먹자, 이게.
와,
와.
근데
선배님 진짜 이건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색깔이 완전 찐이다 찐.
진짜 맛있다.
이게 알이 좀 굵은 알이야. 어리굴젓 중에.
그러니까 딱 봐도
그러니까요.
자, 먹어봐. 그냥 굴만 먹어봐.
잔챙이로 그런 게 아니야.
자, 먹어봐.
이거 이렇게 큰 어리굴젓 본 적 있어?
이거 먹어봐. 아, 먹어봐.
와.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 고기에 먹는 거야. 고기에. 자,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희원이 너 이 집 안 가봤지? 자, 이렇게만 먹어.
이게 뭐?
자, 먹어봐봐.
아 이렇게요?
정말. 자, 막동아 이쪽 고기 먹어라. 자, 요게 맛있다. 껍질이 있어서 요 살이랑 요게 맛있어.
아, 세상에.
먹어봐. 정말 간단하게. 자, 이거하고 고기하고 딱.
고기하고 먹었는데
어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이거 예술이지, 이것도.
진짜 맛있다. 어리굴 진짜, 어리굴젓 진짜 예술이야.
얼굴 진짜 맛있지? 완전. 내가 이거에 빠져가지고 이 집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알이 이럴 수가 없어. 선생님 삶으시니 호박잎도 한번 게시를 한번.
그러니까 이런 걸 한번 먹어볼까?
그치?
호박잎 좀 드릴까요? 이런 거.
와.
자, 이렇게 해서 호박잎에.
우와. 우와.
이거는 그 무슨 젓이었죠 이거?
갈치젓?
아니요.
갈치젓 양념?
아, 이게 원래 쌈도 좀 크게 먹는 게 맛있어.
왕하게.
아, 맞아, 진짜.
왕.
이게 아까 그 된장인가 이게?
젓갈쌈장.
아, 쌈장.
진짜 괜찮아요.
와. 8년짜리도 희한하다.
된장 맛이 나.
완전 된장 맛이 나.
나 진짜 젓갈로만 해도 이렇게 훌륭한 반찬이 된다.
진짜 선배님. 말이 안 돼. 밥도 너무 잘 됐다.
아, 근데 이 형 진짜 이 고기 이게 너무 신선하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근데. 정말.
진짜 최고의 맛들은 여기 다 모인 것 같아.
네.
진짜 선배님.
진짜 그렇죠.
어우, 청양고추 진짜 너무 맛있다.
아, 막대 매운 거 좋아하는구나.
네.
좋아, 얘 뭐 하나같이 버릴 게 없네. 나하고 딱 맞네. 좋다.